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어저께 소위 대구에서 홍준표와 손잡고 유세했습니다. 근데 그 광경을 보고서 상당히 사람들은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아, 이게 정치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무튼 보기 좋았습니다. 네. 형님 단디할게요. 이렇게 윤석열 후보가 홍준표 손잡고 유세에 참가하면서 일성을 발했습니다. 형님 단디할게요. <laughs> 윤석열 후보가 경상도 말을 쓰면서 형님 단디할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일은 유승민을 만납니다. 네. 예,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 20대 대선 공식 선거운동 첫날에는 부패하고 무능한 민주당 정권을 정권 교체로 반드시 심판하자 하면서 결의를 다졌습니다. 소위 정권 심판론을 전면에 들고 나왔습니다. 국민의 55%가 정권 교체를 원하는 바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테제는 정권 심판론이다 하고 정권 심판론을 전면에 들고 나온 바로 그것이 윤석열 후보의 바로 시작 스타트 포인트입니다. 이번 대선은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비판하는 선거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문재인 정권과의 프레임입니다. 이재명이 프레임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이 프레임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대선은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심판하는 선거라는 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윤 후보는 이날 서울에서 출정식을 하고 곧바로 KTX 탔습니다. 대전, 대구, 부산에 이르는 경부선 하행 릴레이 유세를 펼쳤습니다. 또 16일은 오늘 호남, 충청, 강원 지역 유세를 하고 상경에서 17일에는 유승민 전 의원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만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의원에 의해 가지고 유 전 의원까지 이제 선거운동에 합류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 후보는 이날 대구 유세 때 지지자들 앞에서 홍 의원을 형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윤 후보는 이날 서울 현충원을 참배하고 서울 중구 청계광장에서 선거운동 출정식을 벌였습니다. 윤 후보가 형님하고 홍준표한테 하니까 홍준표는 기분이 너무 좋았던 모양입니다. 입이 아주 한박이었습니다. 출정식에는 서해 피살 공무원 유가족, 천안함 폭침으로 전사한 고 민평기 산사, 모친 윤청자 여사 등이 초대됐습니다.
이 윤청자 여사는 참 대단한 그 어머니입니다. 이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돈을 받은 그것을 전부 다 무기를 사서 북한을 때려잡는 데 써달라고 무기 비용으로 이 해군에다가 전부 넉넉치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해군에 바쳤습니다. 왜? 총을 사서 배에다가 총을 사서 그 총으로 북한을 때려잡아달라. 그 한을 그가 윤청자 여사가 바쳤습니다. 저는 윤청자 여사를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제가 그 천안함 폭침 5년간을 갖다가 천안함 제가 운영한 합창단이 있습니다. 서울 글로리 합창단이라고 개인 합창단으로서는 아마추어 합창단으로서는 상당히 유명한 합창단입니다. 5년 동안 KBS에서 추모음악회를 했습니다. 그때 이 민평기 상사 모친 윤청자 여사가 오셔가지고 이런 참 분통 터지는 지난날의 그 가슴 아픈 이야기들 참 많이 했습니다. 예, 바로 그러한 상당히 애국심이 강한 그 어머니, 그분이 초대돼서 왔습니다. 네, 이준석 당대표는 앞으로 문재인 정부와 같은 악정을 펼치는 정부가 나오지 않도록 승리하겠다. 이제 요즘 이준석이가 제대로 돌아왔는지 뭐 돌아야 왔겠습니까? 많은 이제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에 돌아왔죠. 네. 뒤이어 무대에 오른 윤석열 후보는 문재인 정권 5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금은 오를 대로 오르고 월급 봉투는 비었다. 나라 빚은 1000조 원을 넘었다. 그런데 집값, 일자리, 코로나 어느 하나 해결된 거 봤냐? 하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윤 후보는 대통령 권력은 유한하고 한계가 있다. 책임은 무한한 것이다. 대통령은. 이 명백한 사실을 1분 1초도 잊지 않겠다. 아, 이 얘기에는 아주 무서운 경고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권력은 5년이라는 기간이 딱 잡혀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 집행하는 동안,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동안 일을 벌리는 데 대한 직무를 수행하는 데 대한 책임은 무한하다 이겁니다. 이 명백한 사실을 1분 1초도 잊지 않겠다. 자기는 대통령 권력 유한하고 책임은 무한하다는 사실을 1초도 잊지 않고 열심히 국가에 헌신하겠다, 이런 뜻을 전달했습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는 청와대 시대를 마무리하겠다. 국민과 동행하는 바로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웅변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이 광화문 시대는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국민들한테. 그래서 광화문 시대가 열렸는가 하면은 열렸지 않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는 아예 처음부터 들어가지 않겠다는 그런 의중 표현을 했습니다. 광화문 시대, 광화문의 집무실을 마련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광화문 시대가 열린다면 국민들은 엄청난 환호를 할 것입니다. 아, 이제 진정한 의미에서의 자유민주주의 대통령 윤석열에 대해서 상당히 환호를 할 것 같습니다. 이 국민과 동행하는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했으니까 집권하면은 제왕적 대통령제 상징으로 꼽히는 청와대를 해체하겠다고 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을 정부 서울청사 등으로 이전하겠다고 했습니다. 윤 후보는 또 오로지 저를 불러주시고 키워주신 국민 여러분께 부채가 있다 이러면서 그렇게 부당한 기득권에 맞서 과감하게 개혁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 후보는 이어 대전 중구 으능정이 문화의 거리 유세에서 현 정부는 내세우는 정책이 엉터리고 28번의 부동산 정책이 시장을 교란하고 국민을 고통에 몰아넣지 않았냐 이렇게 말하면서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에 그 나물에 그 밥인 세력이 또 5년간 정권을 맡기실 것이냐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국민들에게 문제를 던진 겁니다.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에다가 그 나물에 그 밥인 그 세력에 또 5년간 정권을 맡기실 거냐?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바로 이겁니다. 깨끗한 윤석열에게 맡겨주십시오. 바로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윤 후보는 대구에서는 홍준표 의원과 함께 유세에 나섰죠. 윤 후보는 동대구역 광장 유세에서 홍 의원의 팔을 들어 올려 만세를 불렀습니다. 홍 의원이 이 지역 민원사업을 거론하면서 꼭 이뤄달라고 하자, 네 형님, 이미 경선 때 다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에 홍 의원은 대구 경북은 2012년 대선 때 박근혜 대통령을 80% 이상으로 지지했다. 그러면서 우리 윤 후보를 80% 이상 지지해 줄 것을 거듭거듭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어저께는 뭐 형님, 준표 형님 하면서 굉장히 화기애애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홍준표 기분은 왕창 입이 이만큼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주 보기 좋은 화면이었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정권 교체가 눈앞에 있는 듯한 그런 착각을 할 정도로 말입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습니다. 윤 후보는 이렇게 얘기했죠. 민주당 정권 5년으로 망가진 대한민국, 망가진 대구를 그야말로 단디, 이게 단단히의 방언입니다. 단디해야 되는 선거다. 윤석열이 단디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염을 토했습니다. 윤 후보는 부산 유세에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성남 시절 추진한 대장동 개발 의혹을 거론하면서 대장동에서 민간사업자 김만배 일당이 3억 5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1조 원 가까이 받아갔지 않냐. 그러면서 국민 모두에게 이런 마법을 보여주지 왜 몇 사람한테만 그렇게 마법을 보여주느냐 하면서 그게 유능한 행정의 달인이냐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대장동은 조사돼야 됩니다. 특검돼야 되고 조사돼야 되고 낱낱이 국민 앞에 그 실상을 다 밝혀야 되는 게 바로 이 대장동 아니겠습니까? 이 대장동은요, 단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이거는 무시무시한 사건입니다. 윤 후보는 현 정부를 향해서 이런 정권은 처음 봤다. 오죽하면 공직생활밖에 모르는 제가 이 앞에 섰겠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윤 후보는 지지자들이 환호하자 주먹으로 어퍼컷을 이렇게 날리는 동작을 했습니다. 그도 아주 청중들, 군중들, 국민들과 일체가 된 거죠. 가슴이 아주 뜨거워진 거죠. 윤 후보는 17일에는 서울 여의도 내일이죠. 유승민 전 의원과 만나기로 했습니다. 윤 후보가 작년 11월 5일 후보로 선출된 후 100여일 만에 만남입니다. 윤 후보는 이날 유 전 의원과 직접 통화를 하고 선거 캠페인 합류를 요청했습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유 전 의원이 백의종군하면서 윤 후보를 돕겠다는 뜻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홍준표 의원이 지난달 29일 선대본부 상임 고문직을 수락하면서 윤 후보 경선 경쟁자 중에 유 전 의원만 합류가 남은 상태인데 다 합류할 것입니다. 모든 결과는 국민들의 몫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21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정권교체 왜 해야 되는가는 국민들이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국민들이 벌써 정권교체 이 테마를 55% 이상을 보팅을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네. 이 정권교체가 되지 않는다면은 지금 상당히 심각한 대한민국이 심각한 숙명에 놓일 수가 있다라는 바로 그 엄연한 역사적 현실을 국민들께서 깊이 가슴속에 새겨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현명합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위태로울 때 그 위대함을 발휘합니다. 자, 이번 선거에서 분명히 그 위대한 국민의 정신이 나타나기를 간곡히 기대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